안녕하세요. 저는 상상이TV의 상상입니다. 오늘은 콜라 수박 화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원래는 펩시, 재료수가 펩시, 라임, 수박 화채라고 하죠. 거기서 사이다 밀키스로 하는데 저는 콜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얘는 당 제로고요. 콜라가 좀 더 저는 맛있습니다. 밀키스랑 사이다보다. 그럼 여기다 콜라를 붓고 이 멘토스를 콜라에 넣어서 폭발시키고, 그리고 과일들 여기다 쭈룩 넣고 여러 개 과일, 오렌지나 막 이런 거 수박도 넣고, 그래서 콜라가 옆으로 새면서 화채가 만드는 예정입니다. 자, 수박 일단 딴 과일들은 준비를 못해가지고 원래 오렌지나 그런 거 많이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수박만 넣을 예정입니다. 일단 숟가락으로 수박을 퍼도록 하겠습니다. 실패할지도 모릅니다. 멘토스가 한 개이기 때문에 수박 몇 개는 아껴두고 하겠습니다. 집에서 좀 이 촬영 끝나고 좀 먹게. 자, 이제 콜라 부도록 하겠습니다. 탄산이 있을 때 넣어야지 합쳐지면 폭발하기 때문에 까놓고 이 맛있는 딸기 맛을 넣어주려 갑니다. 뭐야, 뭐야? 좀 쏠게요. 냄새는 진짜 수박화채 냄새입니다. 비주얼 좀 이상하지만 맛있겠네요. 옆으로 세긴 셌습니다. 근데 아주 조금, 좀 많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
맛은 진짜 뭐랑 만나든 탄산이랑 수박이랑 합쳐지면 그게 수박 화채 맛 납니다. 이거 좀 남았거든요, 재료가. 그냥 수박 먹는 거랑 화채에서 먹는 거랑 뭐가 더 맛있냐면 역시 화채입니다. 네, 화채는 여름철 과일이고 화채도 여름철에 먹는 거여서 딱 만나면 딱 환상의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. 응? 멘토스가 이렇게 하얘졌습니다. 아, 이빨. 원래 이렇게 질긴데 멘토스. 네, 이렇게 해서 제로 펩시 라임 맛 수박화채 영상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이 조합 꼭 추천드립니다. 사이다 화채보다 맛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상상이의하루 화채 만들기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. 알림 설정 모두 눌러주세요. 안녕.